지금 저기 아, 아버님이 지금 경영체가 돼 있나요?
네.
그러면 그걸로 실수난 걸로 할까 봤대? <laughs> 아니요, 나중에 한번 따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pH 조절에서 조절 방법 우선순위가 있는데요. 일단은 배지 내 pH가 낮을 때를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럼 배지 내 pH가 낮을 때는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였어요? 아까 전에 오전에 전원사를 드렸다고 했죠. pH가 사 점 팔 이하로 떨어져, 떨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해서 제가 십 수염에서 사수염으로 전체를 교체를 하고, 그 다음 암모니아태 비료를 전부 빼서 처방전을 다시 만든다고 했죠. 이것들이요. 그러면은 또 할 게 뭐냐면은 일단은 질산태, 그 암모니아태 질소를 줄이고 질산태를 늘려 공급하고요. 그 다음에 중탄산 함량을 확인해봐요. 중탄산이 한 이십오 피피엠 이하로 있을 때는 중탄산가리를 첨가한다. 중탄산가리를. 그 다음에 수산화가리와 같은 알칼리를 첨가할 수도 있어요. 그럼 먼저 해야 될 건 뭐예요? 암모니아태 질소를 늘려주고 줄여주고, 그 다음에 탄산칼리를 넣어주고요. 수산화칼륨 같은 알칼리를 첨가한다. pH가 계속 낮은 경우에는 용수를 빗물을 사용한 경우에는 수돗물이나 지하수를 사용하면 고려가 될 수가 있다. 있고요. 급여 pH가 낮을 경우에는 양액 농도 설정치를 약간 높이면 쉽게 해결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급여 pH가 낮아질 때인 경우에는요, 양액 농도 설정치를 높게 놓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pH가, 그러니까 양액 농도를 높게 두면 pH가 살짝 올라가는 경향도 있거든요. 그래서 높게 놓는 경우도 있다, 할 수도 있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pH가 낮을 때는 암모니아태를 줄여주고, 그 다음 또 할 게 뭐예요? 중탄산 함량을 봐서 중탄산이 적으면은 탄산칼리를 넣어주고, 그러고 또 할 게 뭐가 있어요? 수산화칼륨 같은 알칼리를 첨가해 줄 수도 있다는 것들, 이것들이요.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들이요. 그 다음에 이제 pH가 높을 때요. pH가 높을 때는 첫 번째, 양액 조성 시에 암모니아태 함량을 높여준다. 그래서 사수염, 사수염 질산칼슘 사용하고 있을 때는 십수염으로 바꿔서 공급한다. 그러면 여기서 사수염을 십수염으로 바꿀 때는 얼마를 집어넣어요? 사수염 대비 십수염 대비 약 구십 퍼센트 정도의 비료를 넣어주면 되고요. pH가 계속 산성할 경우에는 질소원으로 질산염을 사용하는 것이 조-, 방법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사수염으로, 사수염에서 십수염으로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pH가 올라갈 경우에는 바로 질산암모늄을 추가로 집어넣는다. 그래서 어제 아시는 문제 하나가 pH가 높다고 해서 일단은 사수염, 그러니까 일단 십수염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질산염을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정도 따로 비통에 집어넣으라고 했어요. 따로. 그러면은 질산태 암모늄이, 그러니까 암모니아태가 올라가면서 근권의 pH가 내려갈 수 있겠죠. 그 다음 황산염을 이용하여 pH를 조정할 수 있다. 그래서 암모니아를 우선적으로 흡수하는 뭐 상추 딸기에서는 적은 양으로도 pH를 저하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황산어물을 넣어줄 수도 있고요. 이에 반하여 시금치 순무같이 질산태질소를 우선 흡수한 작물에서는 질산태질소와 암모니아 질소를 팔 대 이 또는 육 대 사로 높여서 소개 효과를 얻을 수 있다. 근데 암모니아 질소가 많으면 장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질산태질소를 십 퍼센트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 특히 과채류 중에서는 토마토 같은 경우에서는요, 이십 퍼센트가 초과되면은 장애가 날 수도 있어요. 이 끝이 탄 증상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산용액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산을 사용해서 pH를 조절하면 질소, 인산, 황 등 양분도 첨가되어 배양액의 조성이 달라지므로 양액 조성 시 이를 고려하여 해야 한다. 그것들이요. 특히 황산과 인산은 다른 약물 불용화시킬 수 있으므로 해서요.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산용액 중에 뭘 사용해요? 질산을 사용하죠. 질산이 가격도 싸고 해서요. 그것들. 배진의 pH를 이제 내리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우리가 그 실패 사례를 좀 보게 되면요. 이제 신뢰를 보시, 제 조절 신뢰를 보게 되면은 배진의 이제 지하수와 배지 비료염 등의 pH가 육 점 오 내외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양액을 타서 공급했더니 육 점 오 이하예요. 육 점 오 내외예요. 조절 장치 없이 육 점 영 이하로 관리하기 어려움이, 어려움이 있다므로 산물질 투입하고자 하니 이제 산물질 투자, 투입하려고 하니까요. 구성분들이 배진의 축적에 의해 장애가 오염되므로 비료의 정을 변경한 산물질 투입을 최소화하려면은 작황 안정성이 가능한 범위는 육 점 오 정도로 관리한다. 예를 들어서 pH가 한 육 점 이삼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럼 난 굳이 pH를 산을 안 집어넣어요. 그냥, 그냥 공급해버리고 말아요. 공급 사이트에서. 그럼 뭐만 하면 돼요? 육 점 삼 정도 되면은 그냥 가루철 오십 퍼센트하고 액상철 오십 퍼센트 섞어서 그냥 공급해버리고 말아요. 그러니까 질산을 넣는다는 건 상당히 부담스러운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pH가, 그러니까 중탄산이 진짜 많아서 예를 들어서 중탄산이 뭐 백 피피엠이다 이럴 땐 넣을 수가 있어요. 백, 중탄산이 한 오십이 넘어가서 육십, 칠십 정도 되면은 저는 웬만하면은 그냥 그 그대로 사용하고 대신에 처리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액상철을 좀 바꾸는 쪽으로 사용하고 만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이거를 갖다가 오 점 팔, 육 점 육으로 막 맞추려고 막 질산을 과도하게 사용하실 경우에는 또 다른 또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서 우리가 그냥 흔히 말해서 뭐라고 했어요? 한 오 점 이에서 한 육 점 오까지는 그냥 별 문제 없고 오 점 영에서 칠 점 영까지 해도 no problem, 그러니까 no problem이 아니고 not bad, 그러니까 크게 문제 없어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이거를 막 억지로 맞추려고 산을 과잉으로 쓰는 거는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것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산용액을 사용할 때, 산용액을 사용할 땐 질산을 사용하는데요. 그러니까 황산의 인산은 축적되기 쉬우며 침전을 일으킬 위험도 있어서 그렇고요. 우리가 원래 공급량이 적으므로 산 조절 때문에 농도 변화가 크게 일어날 수 있으므로 우리가 질산을 사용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 가로치고 할게요. 문제 낼 때 산용액을 사용할 때는 가로치고 뭘 사용한다? 질산을 사용하고, 황산과 인산은 축적되기 쉬우며 침전을 일으킬 위험도 있고 원래 공급량이 적으므로 산 조절 때문에 농도가 변할 수 있으므로 변하지 않는다. 문제 하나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질산을 사용한 이유는 바로 이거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피에이치죠. 피에이치에 따른 질소비료 선택 방법에 대해서요. 이제 피에이치에 따라 이제 질소비료의 종류를 변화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 근권의 피에이치가 칠 점 영 이상일 경우에는 암모니아태 질소를 포함하고 있는 십수형 질산칼슘이나 황산 암모늄을 사용한다. 우리가 그 황산 마그네슘도 있잖아요. 황산을 공급할 때 황산을 꼭 넣어줘야 되거든요. 황산 마그네슘도 있지만 황산, 자, 황산 가리도 있지만 황산 마그네슘도, 황산 암모늄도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그 다음에 피에이치는 육 점 영에서 칠 점 영에서는 질산 암모니아태 질소를 사용하고, 암모니아, 암모니아태, 질산 암모늄을 사용하고, 피에이치가 오 이하일 때는 암모니아태를 줄이고 사수염으로 바꿔서 공급한다. 사수염이 뭐라고 했어요? 암모니아태가 없는 질소가 사수염이라고 했죠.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황산 암모늄이라든가 인산 암모늄, 질산 암모늄 같은 모든 암모니아태 질소를 제거한다는 거죠, 얘들이요. 배양의 피에이치를 조절한 거는 배지 종류별 화학적 특성이 다르다. 그래서 암면, 훈탄, 목탄 같이 알칼리성 배지면은 공급된 배양의 피에이치에 의해 배내 피에이치가 큰 변화, 큰 경우에는 급배할 때 평균 피에이치를 범위를 오 점에서 오 점 칠로 하는 것이 유리하고, 배지 내 피에이치 오 점 영 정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다. 그래서 특히 훈탄 같은 거나 목탄 같은 거 할 때는 그 알칼리 배지거든요. 암면은 제외할 거예요. 암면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일단 훈탄과 목탄 같은 건 알칼리성 배지이기 때문에 하는데, 중요한 거는 훈탄과 목탄은 국내에서 사용되지 않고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우리 학생들이 취업을 해, 취직을 했는데 내가 이수화학에 취직을 했단 말이에요. 이수화학에 지금 동남아에 농, 농장을 짓고 있거든요. 동남아 온실에서는 그런 코이어나 이런 것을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훈탄을 많이 사용해요. 그러면은 처방전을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피에이치가 우리가 사용하는 것보다 낮은 피에이치를 만들어야 되겠죠. 처방전을 만들 때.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고. 피트 모스 수피 같은 것은 이제 이거 딸기 재배할 쓰는 거거든요. 피트 모스 딸기거든요. 보통. 산성 강산성으로 급액된 배양의 피에이치에 의해 배지 내 피에이치가 적은 경우에는 배지 자체를 석회를 이용해서 피에이치 육 점 영으로 고정하던가 피에이치를 육 점 영 수준으로 배양을 포섭시킨 다음에 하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딸기에서, 딸기 같은 경우는 피트 모스 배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주로. 되게 이제 피트 모스 비싼데 피트 모스 사용하고 있는데, 이때는 일반적인 우리 토마토나 오이 재배하는 것보다 피에이치를 좀 더 높게 관리하는 게 낫다. 그래서 근권에서 피에이치가 떨어지게 만들어주는 게 좋다는 거죠.
뭐 그다음에 펄라이트, 질석같이 이런 것들은 자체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공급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은 수피, 그러니까 피트 모스는 배지가 어떤 배지예요? 산성 배지예요? 중성 배지예요? 중성 배지, 산성, 산성 배지죠. 펄라이트는 뭐예요? 중성 배지죠. 여기서 말하는 훈탄이나 목탄 같은 건 뭐예요? 알칼리성 배지죠. 제가 암면도 알칼리긴 한데 제가 암면은 빼놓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약간 알칼리거든. 그냥 쓰시면 돼요. 근데 훈탄하고 목탄은 자체가 알칼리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때는 처방전을 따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것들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암면, 펄라이트, 뭐 코이어 같은 경우는 그냥 같이 써요. 그냥 약간의 피에이치는 있다고 하는데 큰 차이는 없어서 우리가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들. 실질적으로는 뭐 이론적으로 그렇다고 하는데 실제 사-, 실제 현장에서는 그냥 같은 배지를 보고 같이 사용하고 있다 정도. 피에이치 조정액이 식물에 해를 입히는 경우가 있으므로 배양액을 조정할 때 조정에 알맞게 하고 조정한 배양액이 원하는 것과 극단적으로 다르지 않도록 조정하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피에이치 조정액은 질산이라든가 뭐예요? 우리가 흔히 양잿물이라고 하는 거는 뭐 양잿물이라는 것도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가 저기 뭐야 뭐죠? 수산나트륨. 수산나트륨 사용하고 있고, 근데 수산나트륨보다는 저희가 뭘 사용하라고? 수산나트륨하고 수산화가리가 있잖아요. 근데 수산나트륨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수산화가리를 사용하라고 해요. 왜 그럴까요? 나트륨은 식물이 흡수를 안 해요? 남죠. 우리가 수경재배한 사람들이 양분 중에서 되게 그 저기 조금 예민하게 보는 게 나트륨 농도거든요. 그러면 수산나트륨을 넣게 되면은 나트륨 농도가 올라가죠. 그래서 수산나트륨이 수산화가리보다 가격이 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산화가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해가 되나요? 피에이치를 낮추는 건 수산화 중에서 오에이치기가 알칼리, 그러니까 피에이치를 올리는 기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산화나트륨도 오에이치기가 붙어 있고 수산화가리도 오에이치기가 붙어 있는데, 수산화가리는 가리가 비료 성분이지만 수산화나트륨은 나트륨이 식물한테 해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가, 가격이 싼 수산화나트륨보다는 가격이 저, 비싼 수산화가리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사용한다. 뭐 얘기할 수가 있다. 그래서 수산화 나트륨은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수산화나트륨을 피에이치 조정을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나트륨에 의해서 식물에 피해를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피에이치를 조정할 때 배지나 베드에 필요한 양을 갑자기 섞으면 산도 조정이 확산되어 가는 과정에서 산 알칼리의 피해가 발생, 침전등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탱크에 조금씩 섞어서 간다. 이건 필요, 이건 의미가 없는 게 우리가 어차피 그 백 배액에다가 A통, B, B통에다가 백 배 섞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산통에다도 어차피 백 배를 섞기 때문에 뭐 이것이, 그러니까 요건 이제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이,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런 사람은 거의 없는데 산을 갖다가 C탱크에다가 그냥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그때는 또 조금씩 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산을 갖다 백 배로 아니면 오십 배로 희석해서 넣으면은 산이 어떻게 돼요? 조금씩 들어가죠. 그래서 사고 안 나는데 조금씩 섞어 들어가니까 식물체에서 피해가 안 나겠죠. 사고가 나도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겠죠. 근데 원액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까딱 잘못해서 확 들어가 버리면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를 여기서 하기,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의 다 A, B통에다가 백 배로 희석하기도 하고 C통에다가 오십 배, 백 배 희석해서 사용해요. 일반적으로 다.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크게 뭐 처방전을 만들어줄 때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우리가 이제 피에이치의 보정액에 대해서 이제, 음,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우리나라의 지하수는요, 대개 피에이치가 육 점 오에서 칠 점 영이에요. 그래서 사용액은 비용액의 대부분이 중성이어서 조성된 배양의 피에이치는 보통 육 점 오 내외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보통요. 그래서 우리가 지하수 피에이치가 육 점 오, 칠 점 영이면은 근권 피에이치, 우리가 양액을 타면요, 보통 육 점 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지의 피에이치가 높은 경우에는 순환액의 피에이치가 더 높아질 수 있는데, 이걸 이 순환의 피에이치를 무리하게 낮추려고 산이 지속해 공급되면은 공급되는 산에 의해서 배양액의 피에이치만 높-, 맞추는 것이 아니라 비씨를 높이게 된다. 그러므로 다시 용수가 공급되고 용수 공급의 피에이치를 상승 막기 위해서는 산이 공급되는 악순환이 지속되어 이를 높게 나타나므로 칼슘과 뭐, 뭐 가리나 마그네슘 양이온은 실제 거의 들어지지 않게 되어 자원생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된다. 그래서 이거 뭐냐면 순환식 수경재배에 대한 피에이치 조절을 얘기하고 있어요. 순환식 재배에서 산을 많이 쓰게 되면은 이씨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순환식은 뭐예요? 들어오는 양액이 다시 재활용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 할 때 우리 일반적으로 뭘 사용하냐면요, 배양액 검사도 하지만 이씨 갖고 조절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원수물이 영 점 삼이고 백 이씨가 육이에요. 아니, 쉽게 계산하라고. 원수가 영이고 백이 육이에요. 내가 이씨를 삼으로 맞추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씨를 만약에 삼으로 맞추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은 물을 칠십 퍼센트 섞고요. 그 다음에 배양액을 육이잖아요. 여기서 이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섞고 배양액을 육에서 이를 섞어요. 그러면 이씨가 얼마 돼요? 이가 되죠. 이를 갖다가 여기다 어떻게 하냐면 양액을 이를 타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삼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우리 전제 조건은 뭐예요? 배액의 양액 조성이 공급과 유사하다는 가정하에서 시작을 하는데, 만약에 산이 많아지게 되면은 실제로는 양분이 산, 그러니까 질산태가 많아서 피에이치가 올라가 버리면은 이때 다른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양이온이 모자랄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우리 학생 중에서 이제 십 년 정도 공부를 해서 이제 컨설턴트가 될 사람들은 이제 필요한데, 그렇지 않고 그냥, 그냥 우리가 재배사로 일하거나 그냥 이런 사람들은 그게 필요가 없어요. 처방전은 어차피 그 컨설턴트라든가 이런 분들이 만들어줄 것 같기 때문에요. 이거는. 그래서 순환은 뭐 이제 단순히 피에이치만 보시면 안 되고 다른 인자들까지 고려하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순환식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시간 될 때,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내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한번 자세히 한번 설명드릴게요. 순환식 관련해서는 한번, 그러니까 우리가 졸업하기 전에 한번, 한번 세미나식으로 한번 좀 해볼게요. 이것들을. 어차피 왜 그러냐면은 지금, 지금 현재까지는 순환식이 법적 제재 조항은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몇 년 안에 될 것 같아요. 이것들이요. 순환식이 안 하면은 이제 제재가 따를 것 같은 느낌이 생겨요. 요새 그런 움직임들이 있거든요. 요즘에. 이제 수경재배 병발생 및 배양의 소독 방법에 대해서 말할게요. 네. 수경재배에서의 미생물 양상은 이제 미생물은 모든 배지, 뿌리, 배양액에 자연히 발생하고, 그 다음에 모든 미생물을 모두 죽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경재배에서는 멸균 개념이 아니라 살균 개념으로 우리가 운영하고 있어요. 암면이나 펄라이트 같은 무기재배에서는 상대적으로 세균이 많고, 코이어 같은 배지에서는 곰팡이가 많다. 왜 그럴까요? 무기배지에서는 세균이 많고 코이어 배지에서는 곰팡이가 많을까요? 곰팡이는 유기물을 녹여서 먹고 살아요. 세균은 빨아먹고 살아요. 네. 그러니까 코이어 배지는 무기, 유기 배지죠. 유기 배지라는 건 뭐냐? 곰팡이가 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곰팡이가 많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지난번에 크레이지 루트라는 거 한번 배웠었죠. 미친 뿌리병 토마토에 오이하고 파프리카에서는 미친 뿌리병에 공부를 해줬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미친 뿌리병이 세균병이거든요. 근데 이게 암면하고 코이어에서 발생을 하는데 주로 암면, 코이어보다는 암면에서 더 대발생을 해요. 그 왜 그러느냐? 암면이 무기배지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배지가 습할수록 미생물이 많다. 배지가 습할수록 미생물이 많죠. 그러면 제가 약광기 때 배지를 습하게 건조하게 만들려는 이유가 뭐예요? 미생물의 농도를 줄여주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습해를 줄여주기도 하고. 수생균식에서는 미생물이 더 많고요. 미생물에는 유용 미생물과 그 병원 미생물이 있어요. 유해 미생물로는 뭐 피티움이라든가 뭐 파이토프토라, 뭐 푸사리움 같은, 그러니까 역병균이고요. 이 잘록병균, 시들병들이 존재하고요. 병균이만 있지만 병균이 나타나지 않고 뿌리의 활력만 낮춰서 생산이 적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유해, 유해 미생물보다 유용 미생물이 많게 관리하는 것도 바람직한데, 유용 미생물이 만들려면 하나가 만들어져야 돼요. 뭘까, 뭘까, 머리 만들어질까? 뭐가 만들어져야 되냐면은, 식물들은 특이한 게 있습니다. 미생물과 공생을 하거든요. 근데 광합성 양분에 여분이 있어갖고 내가 뿌리가 먹고 남아요. 그럼 양분을 뿌리로, 뿌리에서 바깥으로 배출하거든요. 이 양분이 많아지면은 뿌리 주변에 토마토나 오이나 파프리카를 보호하는 미생물의 농도가 증가하게 돼요. 그러면 병원균들이 들어와도 잘 정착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우리 이 유효, 유해 미생물보다 유효, 유용 미생물을 많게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게 뿌리 쪽으로 양분을 많이 내려보내면은 근권에 더 유용 미생물들, 식물, 내 토마토나 오이에 보호해주고 친한 미생물들이 더 많이 늘어난다. 그들이. 오늘 전염균의 경로를 볼게요. 병 전염 경로. 이렇게 하면 처음에 배지에 묻어서 오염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어떤 데 가보잖아요. 그 코이어 배지는 코코넛 껍데기라고 했죠. 동남아에 수입하잖아요. <laughs> 재밌는 거 있어요. 가보면. 뭐냐면은 우리나라에 보지 않는 풀들이 막 나요. 뭐예요? 그럼 뭐에 오염된 거예요? 그것들이? 제조 과정에서 스리랑카의 잡초에 오염된 거죠. 이것들 옮기도 하고. 시설 내 잔류병원균이 재배배로 날아오는 거예요. 뭐냐면 이건 뭐냐면요. 이거 흙에, 바닥에 흙이 묻어있어요. 이것들이. 여기, 여기서 뭐예요? 이게 바람 불면 어때요? 비산했다가 배지로 들어가죠. 그래서 재배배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 병원균에 오염된 묘를 구입하여 유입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염된 지하수에 유입된 경우도 있는데 제일 많은 것이 바로 두 번째 거 하고 세 번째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거에 포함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농장에 갈 때 제가 조심스러워요. 아주 큰 농장들은 작기가 끝날 때쯤밖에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거기 재배사는 미안하기 때문에 사장한테 얘기하려면 힘들거든요. 근데 사장인 데는 내가 얘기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한번 사장인 데를 한번 버스 타고 한번 이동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거기서 컨설팅한 내용들을 보여주고 숙제를 숙제 해갖고 오라고 시킬 건데, 이게 뭐냐면은 시설 내 잔류병을 재배배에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토마토 농장에서 일을 하다가 <laughs> 신발 같은 데 옷에 묻혀갖고 가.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농장에다가 전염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외, 외부 사람들 안 들어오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재배베드로 병원균이 들어올까봐 그래요, 얘들이. 그래서 특히 들어갈 때 보면은 이 발바닥 소독을 다 시킬 거예요. 들어가면은 웅덩이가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면 약슴을 딱 손에 발 담그고 통과하고, 그 다음에 뭐 만질 때는 뭐 하냐? 장갑을 전부 다 끼고. 물론 재배 일하는 사람들은 안 그래요. 우리만. 왜 일하는 사람들은 의미가 없죠. 왜 그래요? 어차피 얘가 오염됐으면 다 오염됐을 거니까 걔는 놔두고, 우리가 방문을 하게 되면 그게 시켜요. 그래서 이런 전염 경로가 있다 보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그 재배설을 설치하기 전에 토양 소독제로 과망산칼리를 처리해서 토양 소독하기도 하고요. 토양 소독을 하게 되면은 토양층에 이제 미생물이 제거되어 있죠. 그 다음에 지하수를 이용, 이용하는 경우는 뭐 전용 관리를 하고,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 저장 탱크에다가 우물 소독약이라고 그 흔히 말해서 염소계 소독약이 있거든요. 그걸 넣어서 소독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쭉 넘어가고, 이거는 자외선 램프법이 있고 배양액 소독 방법이 있고요. 이게 지금 제일 많이 쓰는 게 지금 자외선 램프법이거든요. 자외선 램프법이 뭐냐면은 우리 그 자외선 쏘이면 뭐 암 걸리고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자외선을 쏘게 되면은 미생물들이 그 디엔에이가 변형돼서 지가 번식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자외선을 통과시키더 이제 자외선 램프법이 있어요. 소-, 그 소독하는 방법 중에. 근데 이거는 문제가 자외선이 몇 센치를 물 통과할까요? 효과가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그러니까 물탱크에다가 가끔 가보니 물탱크 이런 데다가 관을 이렇게 등을 몇 개 다른 사람들이 있어 소독시키고 있대. 웃기죠? 그렇게 소독하는 게 아니에요. 적외선, 자외선 소독은 뭐냐? 이런 관에다가 등을 넣어요. 그래서 물을 통과시켜서 저기서 받는 거예요. 이 물통에다가 자외선을 꼽는 게 아니라. 그러면 소독이 안 돼요, 이거는. 근데 실제로 가보면은 웃겨. 물통, 이런 물통에다 자외선을 몇 개 박아놓고 소독하고 있는데 내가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런, 하여튼. 그래서 그 다음 또 하나가 문제는 이 자외선 소독은요, 혼탁한 경우는 효과가 없어요. 일 센티미터밖에 못 간다고 했죠. 그런데 당연히 혼탁은 범응하겠죠. 또 하나가 자외선 소독하려면 전기가 흐르잖아요. 관은 무슨 관일까요? 석영관이에요. 유리는 통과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그 백내장 오는 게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 안경을 안 쓴 사람들은 반드시 온실 들어갈 때 선글라스 끼고 들어가야 돼요. 자외선이 그 비닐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사돼 갖고 눈으로 들어가니까 백내장이 많이 와요. 온실 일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근데 안경 쓴 사람들은 백내장이 없고 저같이 안경을 안 쓴 사람들은 백내장이 잘 오거든요. 그래서 온실 일을 할 때는 항상 선글라스를 끼고 들어가라고요. 안경 안 쓴 사람들은. 왜냐? 유리는 자외선을 통과를 못 하는데. 그래서 안경 쓰라면 굳이 선글라스 안 껴도 돼요. 온실에 일할 때. 근데 저는 꼭 해야 돼요. 그걸. 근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안경을 안 쓴 사람들은 선글라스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유브이 특성이라든가 램프 뭐 쭉 보고요. 여기 하고 유브이 램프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요새는 엔에프티법이라고 해서 필터 방식도 지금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은 유브이 소독 같은 경우는 한번 여쭤볼게요. 코어 배지 같이 유기배지에서 효과가 좋을까요? 나빠요. 유기배지에도 뭐가 찌꺼기가 나오죠. 그래서 물이 흩, 좀 색깔이 있거든요. 그런데 안면 배지나 펄라이트 배지에서 효과가 좋은 반면에요. 엔에프티 방식 같은 경우는 요새 아니, 그 엔에프티는 저기네. 저기 필터 아니, 요거는 지금 여기까지는 이제 자외선 소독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오존 처리법. 오존 처리는 지금 할까 안 할까 우리가 농장에서? 안 해요. 이거는 위험해서. 오존을 하게 되면은 오존을 써서 파괴하게 되면은 이게 오존 자체가 사람한테 더럽거든요. 그래서 오존 처리는 현재 상업적으로는 잘 안 하고 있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유비법하고 필터 방식이 거의 다 쓰이고 있고, 오존은 오존에 의해서 이제 저기 오존을 소독하잖아요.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그다음에 열처리법도 있고, 그다음에 모래 여과법도 있고, 그런데 이거 하고 요거까지만 딱 crazy root까지만 볼게요. 예. 옆에 크루의 crazy root라고 root mat라고 hairy root라고 하는 병이 있어요. 수경재배에서 이게 가장 치명적인 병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hairy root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말대로 머리카락 뿌리, 뿌리, 그 다음에 루트 뿌리, root mat라고 하는 건 매트처럼 생긴 뿌리, 그 다음에 crazy root는 미친 뿌리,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를 하는데 우리 통상 미친 뿌리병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다음에 배지경에 이제 특히 실뿌리가 많아진다. 토마토, 오이, 파프리카에서 많이 발생하고 심하면 실뿌리가 배지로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배지경에서 발생하고 배지경에서만 발생하니까 수경재배에서만 발생을 하고 있고요. 아그로박테리오 라디오박터라는 세균에 의해서 감염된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세균에 이제 뭐 일단은 감염된 뿌리는 이상 증식을 해서요, 너무 이제 뿌리가 많아지고 crazy root 발생하면은 양수분의 흡수가 많아져 영양생장이 너무 강해진다. 대가 커지고 잎이 굵어진다 얘기죠. 잎이 커지고 대가 굵어지고 그러면은 개화와 결실이 나빠진다. 뭐냐면은 양분을 갖다가 다 뭐에 사용했어요? 잎과 줄기를 많이 사용하니까 과일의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것들이요. 그래서 그리고 코에 배치 이제 저희가 되게 대표적인 게 점적관을 점적핀을 꼽은 자리에 뿌리가 이렇게 통통하게 올라오는 것이 전형적인 crazy root의 초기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것들이요. 네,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걸 발생하게 되면요, 이게 재밌는 게 있는데 한 번에 치료가 될까요? 안 돼요. 수준에 걸쳐서 그 농장에 발생하면은 올해 발생을 했잖아요. 내년에 내가 소독을 했다고 확인 확 끝나는 게 아니라 내년에 내가 소독 열심히 하면 내년에 좀 줄고 또 소독 열심히 하면은 내년에 좀 줄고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재배 기간에 이제 배양액에 과산수소를 직접 넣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후화산이라든가 엔도산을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바로 유럽에서 이 crazy root를 막기 위해서 그 과산산, 과산수소계 약제인 그, 그 후화산하고 엔도산을 넣었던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그래서 아래 아그로박테리아에서는 이렇게 보면 뿌리가 이렇게 과, 이상하게 그 실뿌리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증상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들이요. 여기까지 하고 점심 먹으러 가고 이따가 지금 올해 좀 해야 되잖아요.
예.
열두 시 반? 한 시?